그 이제 우리나라 역사가 날조되었다고 보는 이유들 전자책은 유페이퍼 출판사도 있고, 그 다음에 알라딘 아니구나. 아, 이 리디북 출판 유페이퍼지. 리디북, 리디, 그 다음에 알라딘, 그 다음에 예스24. 아직 교보는 안 됐어요. 알라딘하고 예스24는 9,000원이네. 리디는 10,000원이고. 왜 9,000원이지? 아, 10,000원인데 뭐 5% 10,000원인데 왜 9,000원이라고 했을까? 뭐 할인해 주나 보네. 어쨌든 이북은 이제 세 군데, 리디북, 알라딘, 그 다음에 예스24. 교보문고는 언제 나오나? <laughs> 끝.